클로바 더빙에 에이아이 voice가 사용되었습니다. 요즘 새로운 프로젝트로 인해 눈코 뜰 새 없이 바쁘다. 자동화 설비 사양에 대하여 고객사와 협의 중이다. 사양을 확정짓는 것은 정말 중요하기에 고객사와 계속 줄다리기 중이다. 이것만 끝나면 일단 한숨 돌릴 수 있을 것 같다. 이번 영상은 시간 날 때마다 조금씩 자료를 만들어서 이제야 올린다. 여기서는 모터를 선정하는 것을 보도록 하겠다. 벨트 로봇에서 모터를 선정하기 위해서는 최소한 속도, 가속도, 스트로크, 부하하중의 정보가 필요하다. 이것을 바탕으로 필요한 파라미터들을 유도할 수 있다. 전 페이지의 사양을 바탕으로 모터 선정에 필요한 값들을 유도하였다. 등속도 시간과 가감속 시간은 추후 모터의 실효 토크를 구하는 데 사용될 것이다. 전에도 설명했지만 왼쪽의 유도식은 알아두길 바란다. 사양을 바탕으로 속도 및 거리 그래프를 그렸다. 휴지 시간은 영 점 오 초로 하였고 무빙 테이블이 왕복하는데 삼 점 팔 초가 걸린다. 벨트 로봇은 서보 모터가 구동하면 풀리가 회전하면서 벨트로 연결된 무빙 테이블이 직선 운동한다. 그래서 직선 운동하는 무빙 테이블의 속도를 기반으로 모터의 사용 회전수를 구해야 한다. 풀리의 피치 직경 사십팔 밀리미터에서 무빙 테이블의 직선 속도가 오백 밀리미터가 나오기 위해서 서보 모터는 천 알피엠으로 구동하면 된다. 서보 모터에 취부되는 감속비가 오인 유성 감속기를 고려한 수치이다. 서보 모터, 유성 감속기, 풀리는 일단 다 선정한 것이다. 설계는 일단 빨리 가 선정하여 검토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서보 모터는 회전수 제어가 가능한데 왜 굳이 감속기로 회전수를 줄이는지 궁금할 것이다. 그것은 다음 장에서 알아보도록 하겠다. 모터에 걸리는 토크는 감속기 전 토크와 감속기 후 토크로 나뉜다. 감속기 전 토크는 모터와 유성 감속기의 관성 모멘트와 각 가속도와의 곱이다. 감속기 후 토크는 부하 하중, 커플링, 풀리, 샤프트의 관성 모멘트를 감속비의 제곱으로 나눈 후에 각 가속도와의 곱으로 나타낸다. 이것은 정말 중요하다. 감속기 하나 달았을 뿐인데 관성 모멘트를 이렇게나 많이 줄여줄 수 있다. 특히 벨트 로봇의 경우 부하하중에 의한 관성 모멘트 값이 정말 커서 모터에 큰 부하로 작용하기 때문에 감속기는 꼭 달아주는 게 좋다. 감속기 전에 서보 모터와 유성 감속기의 관성 모멘트 값을 나타내고 있다. 이는 모터에 바로 부하로 작용되는 관성 모멘트이다. 자동화 설계를 하면 카탈로그를 많이 접하게 된다. 요소품 선정에 필요한 값뿐만 아니라 상세 설계에 필요한 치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찾아보기 쉽게 정리해 놓으면 좋다. 부하하중, 커플링, 풀리, 샤프트는 감속기 후 관성 모멘트로 본다. 이 중에서 십 킬로그램의 부하하중이 가장 큰 관성 모멘트를 갖는다. 만약 감속기가 없다면 모터에 큰 부하로 작용할 것이다. 풀리와 샤프트는 원통 형상의 관성 모멘트 공식을 통해 계산하였다. 질량은 재질의 밀도와 부피와의 곱이라는 것을 기억하도록 하자. 앞에서 구한 감속기 전후 관성 모멘트의 값을 바탕으로 토크를 구하면 된다.
감속기 전 가속 토크는 서보모터와 유성 감속기의 관성 모멘트가 작기 때문에 값이 작게 나왔다. 감속기 후 가속 토크는 부하하중에 의한 관성 모멘트가 상당히 크지만 감속기로 인해 부하를 많이 줄여주었다. 등속 토크도 감속기 후로 적용되기 때문에 감속비만큼 토크가 줄어든 것을 볼 수 있다. 모든 로봇이 구동할 때는 항상 가속, 등속, 감속의 과정을 겪게 된다. 이 세 가지 과정 동안 각각 다른 힘이 생기기 때문에 조건별로 구해야 한다. 등속일 때는 단순히 부하하중에 의한 마찰힘이 생긴다. 이 힘은 가속, 감속일 때도 작용한다. 가속 시 토크는 감속기 전 토크와 감속기 후 토크를 더해준 값의 등속 토크까지 더해주면 된다. 감속일 때는 등속 토크를 빼주면 된다. 이제 마지막으로 모터 선정을 하겠다. 모터 선정의 경우 모터에 걸리는 실효 토크, 최대 토크, 총관성 모멘트의 값을 가선정된 모터의 정격 토크, 최대 토크, 모터 허용 관성과 비교하면 된다. 물론 가선정된 모터 스펙의 값이 커야 한다. 여기서는 야스카와의 에이치지케이알 이십삼을 검토한 결과 성능에 만족한다. 다음 영상에서는 벨트 선정하는 것을 보도록 하겠다.